예, 안녕하세요. 미소교회 맹경재 목사입니다. 주사부 안성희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네.
지난주에 버드 신드롬, 저는 사실 처음 들어본 이야기거든요. 이 버드 신드롬의 단계가 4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 버드 신드롬 4단계에 대해서 우리 집사님 말씀 주실 때 잘 들으시고 우리 주변의 상황들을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버드 신드롬, 우리말로 풀어서 얘기하면 음주 촉진 현상입니다. 버드 신드롬의 4가지 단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중독 치유 사역을 하면서 경험한 바에 의하면 버드 신드롬에 대해 감수성이 가장 높은 시기는 단주 생활 초기부터 시작하여 5 내지 6년이 경과할 때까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은 술을 끊고 5년 내지 6년이 지나야 성공한 것으로 보거든요. 그 이전에 대개 재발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버드 신드롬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알코올 중독자들에게서 다음 4가지 단계의 버드 신드롬을 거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4가지 단계의 버드 신드롬을 설명하며 그 발생 기간을 보였습니다. 4주에서 6주입니다. 첫 번째 버드 단계는 단주 생활을 시작한 후 4 내지 6주 사이에 일어납니다. 첫 번째 버드 단계는 단주 기간이 얼마 되지 않은 데다가 영적 성장도 미흡하기 때문에 극복하기 가장 어려운 시기입니다. 자신의 정신적 오염이나 내면에서 흔들리는 감정을 처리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지극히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성장은 지극히 초기 수준이며 자기 자신을 조금씩 이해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마시던 시절의 사고 습관과 이전의 감정들의 영향을 지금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수년, 길게는 수십 년 중독자의 삶을 통제했던 것들입니다. 4 내지 6개월입니다. 두 번째 버드 단계는 단주 생활을 시작하고 4 내지 6개월 사이에 일어납니다. 단주 생활이 점차 길어지면서 발생하는 두 번째 버드 단계는 매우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이 기간에 버드 증상을 극복하지 못하고 대부분의 환자들이 재발을 경험합니다. 소수이긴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서는 장기화되는 단주 생활에서 두 번째 버드 단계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환자들은 성취했다는 의식을 갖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지속되던 단주 생활이 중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11개월에서 13개월입니다. 세 번째 버드 단계는 단주 생활을 시작하고 1년 정도 경과한 후에 일어나는 것이 보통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1년이나 술을 마시지 않고 성실하게 단주 생활을 했다는 사실에 자만하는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자신은 깨끗한 생활을 했고 단주를 성취했다는 생각에서 자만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환자는 자신을 과신하여 자신이 어디에서 시작했으며 지난 1년을 어떻게 단주 생활을 했는지를 망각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이 기간에 음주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고 믿고 다시 음주를 시작하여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종종 만납니다. 회복 단계에서 이 시기가 되면 종교에서 해결책을 찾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천정에 올려놓고 필요할 때 부르겠다는 식으로 행동을 합니다. 믿음을 멀리하는 겁니다. 네 번째 버드 단계는 단주 생활을 시작하고 20에서 22개월 사이에 일어납니다. 장기화된 단주 생활로 인하여 버드 신드롬이 과소평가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단주 생활과 영적 성장의 결과로 이 무렵이면 초기 버드 상태를 자각하게 되고 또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잘 알게 됩니다. 따라서 단주 기간이 20개월 이상이 되어 건성 중독이 진짜 중독으로 이행된다면 그 이유는 영적 헌신이 부족한 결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에 대해 있는 그대로 보이기보다 그 이상으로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생기며 매일 실천해야 하는 영적 원리들을 망각하게 됩니다. 이제 알코올 중독자를 재음주로 인도하는 버드 신드롬의 정체를 바로 알아봅시다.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자는 립 반 윙클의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그는 20년간 긴 잠에서 깨어났는데 세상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중독자도 마찬가지로 립 반 윙클처럼 인생에서 오랜 기간 동안 허송세월한 겁니다. 그들이 깨어났을 때, 단주를 시작했을 때입니다. 다른 세상에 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깨어난 세상이 바로 현실입니다. 이것이 술이나 마약에 취했던 세상이 아니라 실제 세상입니다. 이 안에서 자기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나누며 영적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들은 책임을 집니다. 헌신하고 의무를 감당합니다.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행복한 순간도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약물이나 술이 만드는 꿈과 환상적 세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버드 상태에 빠지면 현실을 외면하게 됩니다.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현실을 도피하는 겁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버드 상태에 빠지지 않고 버드 신드롬을 이겨내야, 그래야 이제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그것도 뭐 완전한 것은 아니죠. 또 다른 뭐 장애들이 있겠죠.
얘가 영적으로 성숙해야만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자, 그러한 상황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